안녕하세요, 메이입니다. 안녕하세요, 메이입니다. 일단 이번 시간에는요, 이번 시간에도 어쩌다가 후기 영상을 찍게 됐어요. 제가 좀 많은 구매를 했는데, 깊은 후회? <laughs> 어쨌든 이번 시간에는요, 제가 판스를 샀어요. 바로 송중기랑 송송커플 구원커플 판스인데요. 제가 그 뭐지? 태양의 후예를 너무 좋게 봐가지고 조명 좀 태양의 후예를 어쨌든 너무 좋게 봐가지고 구매까지 하게 됐어요. 어쩌다가 어쨌든 한번 같이 뜯어보도록 할게요. 제가 구매한 거는 아이오아이 송중기 꽃율님께, 이름 좀 길지만 아이오아이 송중기 꽃율님께서 구매했어요. 여기 있는 이 주소를 가려주고서 뜯어보도록 할게요. 손으로 뜯어야겠다. 이건 손으로 뜯어야 돼. 덤까지 넣어주셨어요. 원래 이게 40장이거든요. 근데 제가 구원 커플 20장, 송송 커플 20장 해서 총 40장을 이렇게 구매했어요. 이렇게 구매해서 일단 구원 커플은 이런 이미지예요. 구원 커플이 이런 이미지인데, 사실 이걸 말고 다른 버전이 있었는데 그 버전에서는 윤명조도 이상하게 나오고 서재영도 이상하게 나와서 이게 가장 낫다라는 생각을 해서 이걸 했고요. 그리고 송송 커플은 이건데 이게 송중기가 제일 멋있었어요. 이것 중에서는. 그리고 덤으로 두 개나 넣어줬는데 송중기 도무송가? 요 송송 커플 하나가 더 있어요. 저는 정말 이 도무송은 너무 잘 쓸 것 같아요. 그리고 재구매해서 당연히 확실히 있어요. 이 판스를 만약에 내가 다 쓰고 나서 다시 구매할 의사가 있고, 사실 저는 판스를 어디다 써야 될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유용하게 잘 쓸 것 같긴 합니다. 어쨌든 되게 덤도 넣어주시고, 아유, 죄송합니다. 덤도 넣어주시고, 제가 2,000원에 샀거든요. 그러니까 20장에 1,000원 셈인 거죠. 근데 40장에 2,000원인데 정말 너무 가격이 싼 것 같고 저렴하다고 생각해요. 그리고 이렇게 쿠폰까지 있어요. 꽃율님 쿠폰 10장 모으면 굿즈를 교환해 주신다고 하더라고요. 10장을 모으도록 많은 구매를 해야 하죠. 아직도 많은 분들한테 구매를 해서 남았는 그 쿠폰이 있는데, 어쨌든 이렇게 이게 어머. 이상으로 아이오아이 송중기 꽃율님 구매 후기였습니다. 안녕.